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티비입니다. 아, 여성들은 몇 살 때까지 성적인 욕구를 느낄 수 있을까요? 제가 간혹 영상을 여러분들 부부지간에 잠자리 잘 나누세요, 많이 나누세요, 뭐 부부지간에 많이 사랑하면서 지내세요, 이런 영상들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댓글 중에 빠지지 않고 생기는 댓글들 있습니다. 어떤 거냐 하면은요, 아이고 여자가 새, 그 뭐야 생리가 끝나고 나면 다 끝난 거라 그런 거 못해요. 게다가 가족인데 어떻게 합니까? 혹은요, 오십 대 육십 대 된 할머니들도 그런 걸 합니까? 아이고 세상에 몰랐네요. 어, 여성들을 그 나이에도 감각이 있습니까? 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종종 계십니다. 아이, 참 야속할 정도로 얄미운 그런 댓글들이세요. 네, 남성들이 왜 이렇게 생각하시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면은요, 어, 젊을 때보다는 그 잠자리 횟수도 줄어들게 마련이고요. 또 남성들이 미리 지레 짐작으로 어, 생리 그 폐경이 되고 나면은 여성으로서의 매력이나 그 여성적인 그 맛, 멋 이런 건 다 끝난다라고 미리 지레 짐작하시기 때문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아, 여성들은 과연 몇 살 때까지 욕구를 느낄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음, 여성들, 우리가 남성들에게서 없으면 안 되는 귀한 존재들이시잖아요. 특히 부인들 더 그렇겠고요. 한번 주의 깊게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옥이네TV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누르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오늘도 영광입니다. 네, 자 그러면 첫 번째, 폐경이 된 여성도 여전히 성욕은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게 바로 결론입니다. 아무리 폐경이 되었다 하더라도요, 여성들의 그 욕구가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여성들이 생리가 끝나고 나면 이 남성 호르몬이 증가함과 동시에 그 예전에는 점잖고 얌전했던 여성들조차도 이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조금 와일드해지고 조금 과격해지는 느낌 느낌이 들기도 하잖아요. 반면에 성감이 오히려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남성 호르몬으로 인해서 성감이 증가하기도 하면서 반면에 또요, 그 또 생리가 끝나고 나니까 몸적으로도 굉장히 자유로워지고요. 임신을 한다는 그 불안감에서부터 벗어나기 때문에 더 홀가분하게 마음껏 그 욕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몸 상태로 변화되는과 동시에 반면에 나쁜 점이 있지요. 아마도 이러한 것들 때문에 여성들이 어, 관계를 피하니까 남성들 생각에 여성들은 나이가 먹고 폐경이 되면 에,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 어떤 거냐 하면 여성들의 그 사랑 주머니라고 하는 거, 그 소중한 그 부위가 건조해집니다. 그리고 폭은 넓어지고요. 그리고 그 두께는 얇아지죠. 그래서 이 건조해진 그 사랑 주머니로 어, 사랑을 나누게 되면 고통이 느껴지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. 여성들 마음으로, 욕구로는 얼마든지 성적인 감정도 살아있고 오히려 더 느끼기도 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 회피하게 되고요. 아, 난 그런 거 싫어해. 느낌이 없어. 감각이 떨어졌어. 라고 애둘러서 말하는 건데, 우리 남성들, 여성들이 하는 그 말이 진심인 줄 알고, 아이고 이미 폐경이 된 여성들은 여성도 아니고 매력이 떨어졌어 라고 하면서 부인 옆에 가지도 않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지만요, 어, 이미 생리가 모두 끝난 여성들도 여전히 욕구가 살아있는 여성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다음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성들의 성적인 욕구는 무한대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폐경기 연구회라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. 그곳에서 여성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. 그 중에 칠십일 퍼센트나 되는 여성들이 폐경기 전후에 그 성에 대한 관심도를 아주 높게 표현했다고 해요. 예, 이렇듯이요. 남성들은 어느 정도 연령이 돼서 몸에 기운이 빠져나가면은요, 그 발기라는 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사랑을 나누기가 무척 힘들어지지만, 여성들은 마음만 있으면, 욕구만 살아나기만 하면은요, 무덤에 갈 때까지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여성들의 그 성적인 욕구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. 우리나라 한국성문화연구소라고 하는 곳의 한 연구원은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. 어, 북유럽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인식 속에는요, 그 부부간의 잠자리, 예, 이 성에 대한 거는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얼마든지 즐기는 것이라고 은연중에 갖고 있지만, 그런데 우리나라나 동남아 국가들 여성들은요, 사회 통념상 폐경이 되면 어, 그 잠자리하고는 멀어지는 그런 경향을 그 사회 통념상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 육십 세가 좀 넘어가면은요, 이제는 그 성에 대한 거는 무관심하고 무덤덤하고 끝나버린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요, 나이가 몇 살이 됐든지 적절하게 치료받고 그 관리만 잘한다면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거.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덤에 갈 때까지 여성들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여성들의 그 욕구는 무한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세 번째로는요, 중장년 여성들이 잠자리를 하지 않는 이유는, 아, 예, 이유는 영국에 있는 한 의과대학에서요, 여성들 이만 사천삼백다섯 명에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. 왜 잠자리를 안 합니까? 라고 물어봤는데요. 아, 이 중에 사십구 퍼센트 정도는, 어, 여전히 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. 나머지 하지 않는 이유의 첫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정말 아쉽게도요, 하지 않는 이유의 첫 번째는, 아, 사랑하는 사람의 사별 때문에 잠자리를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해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약간 그 욕구가 낮아져서, 그리고 세 번째로는 파트너 상대방의 건강 문제 때문에 뭐 등등등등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쫙 나왔다고 합니다. 네, 사별 때문에 잠자리를 하지 못한다. 이 말을 보는 순간 여러분, 있을 때 잘해 라는 노래 떠오르시죠? 뭐 어떤 노래인지 아시잖아요? 여러분들, 예, 있을 때 잘하시고요. 즐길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많이 즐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. 사랑을 나누는, 어, 그 부분에 어떤 질환이 느끼면 적절한 치료를 받으세요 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약회사 한국 릴리에서요, 어, 비뇨기과 쪽으로 문제가 있는 삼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적이 있었대요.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사십사 점 오 퍼센트만이 배우자와 함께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. 어, 프랑스나 독일을 포함한 여덟 개 나라에서는요, 칠십칠 퍼센트나 함께 대화를 나누고 적절한 치료를 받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우리나라 중장년 국민들은 약간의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잘 대화를 나누지 않는데요. 여러분들, 그 고장 난 곳이 있으면 닦고 쪼이고 기름쳐서 고쳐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나라 의학 너무나 발달이 잘 돼 있습니다. 비뇨기과나, 어, 산부인과 같은 곳을 다니시면서 그냥 다니지 마시고요. 손 붙잡고 다니면서 적절한 치료 꼭 필요합니다. 부부간에 혹은 연인 간에요, 지속해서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는 거는요, 그 삶의 질을 굉장히 높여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부부간에 서로 그 쾌감만을 느끼는 그 단순한 거 한 가지만이 아니고요, 서로 간에 자신감을 높여주기도 하고요, 또 그 정신적인 교감, 가정 간의 유대, 그런 과-, 그러한 것들에 굉장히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, 어, 문제가 없도록 잠자리에 사랑 나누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만약에 문제가 생겼으면 꼭 함께 손잡고 병원을 찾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. 부부간의 사랑 많이 나누세요. 고맙습니다.